손예진, 박희순, 이성민, 염혜란 배우님, 그리고 극중 만수와 미리의 사랑스러운 아들, 딸 역을 맡은 김우승, 최소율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또 감독님과 배우분들 나란히 예, 차례로 네, 올라오셔서 네, 지금 포토타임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어, 좌측부터, 예, 좌측부터 차례로 네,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왼쪽 한번 볼까요? 우리 최소율 배우도 왼쪽 한번 볼까요? 네, 좋습니다. 왼쪽에 밝은 네, 미소와 함께 네, 영화 어쩔 수가 없다의 주역들을 여러분 앞에 소개해 드립니다. 네, 우리 박찬욱 감독님과 또 많은 배우분들께서 함께한 이번 작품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번엔 중앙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 한번 보시고 네, 밝게 웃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어우, 뭐 앞뒤로 플래시 세례가 이어지고 있고요. 네, 좀 더 이렇게 밀착해서 쳐주시면 네, 좀 더 완성도 있는 사진이 찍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어서 이어서 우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측 한번 보시고 네, 밝게 웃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말 어쩔 수 없이 극장으로 향하게 만드는 조합. 네, 여러분 함께 인사 나누고 계시고요. 어, 혹시 가능하다면 여러분, 제가 어쩔 수가 없다라고 외치면 파이팅 한 번만 외쳐주실 수 있으세요? 파이팅 가능할까요? 자, 우리 배우분들도 한번 다 같이 한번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네, 정면 바라보시고. 자, 영화 어쩔 수가 없다. 파이팅! 네, 좋습니다. 수많은 네, 카메라의 플래시 속에 네, 사진 촬영 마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겠습니다. 네, 우리 영화 어쩔 수가 없다 감독 그리고 배우 네.